네, 어제 그 미국의 제조업 지수가 나쁘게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폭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또 폭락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시장 여파로 현재 삼성전자도 갭하락을 띄우면서 지금 칠만 원까지 이탈하는 이 전저점에 대한 칠만 원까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앞으로 우리가 이 삼성전자를 과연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야 할, 할 것이고, 그리고 정말 아쉽지만 결국 삼성전자에 대한 재료 모멘텀은 이 삼성전자의 주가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글로벌 시장 그리고 미국 시장에 의한 흐름들로 이 삼성전자의 주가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 결국에 최근에 뭐 에이치비엠이다 뭐다 이 삼성전자가 디램에 대한 뭐 <clears throat> 또 다른 성공, 앞으로 이런 반도체 사이클에 대한 호황, 이런 것들이 전혀 중요하지가 않은 시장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 이 top-down 전략을 확실하게 이 시장 상황을 파악하면서 가야 앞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제대, 제대로 된 투자를 해낼 수 있다라고 한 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시작하도록 하고요. 자, 삼성전자 지금, 어, 칠만 원까지 이탈을 하면서 육만 원, 육만 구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좀 수급이 나오고 있어요. 좀 장 초반에 이 갭하락을 확실하게 육만 구천팔백 원, 팔백 원까지 시키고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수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단 창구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 이 비엔피 파리바, 이 메릴린치, 그리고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와 같은 현재 외국 자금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또다시 이 매도 압박을 상당히 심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에 따라서 현재 우리나라 주가, 특히나 지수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미국 시장이나 글로벌 시장이 구월에 금리 인하 그리고 십일월에 대선까지 변동성은 상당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 많이 기대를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 부분을 확실하게 알고 가야 합니다. 어떤 거? 내용을. 자, 그러면 지금 앞으로 현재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걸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 이, 여러분들께 내용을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뉴욕 증시가 결국 경기 침체 우려 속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이 나스닥이 삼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노동절 다음 날이었던 삼 일 미국 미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현재 제조업 경기 지표가 예상을 밑돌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이렇게 번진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왔는데, 자, 그래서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아마존, 테슬라 이 전체적으로 특히나 엔비디아는 구 퍼센트 이상, 그리고 시간 외에서 이 퍼센트, 이 점 사일 퍼센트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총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어요.
자, 우리가 앞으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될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구월 금리 인하가, 인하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clears throat> 해결사가 될 수 있을 것인가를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결국 구월 중순 혹은 시월 초까지는 오늘 나온 이런 급락을 다시 한번 지지를 하고 단기 고점이 구월 중순과 시월 초쯤에 나올 수 있다라 보고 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 금리 인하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뭔가 경제에 지금 경기 침체 우려잖아요. 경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뭐 안 좋은 내용들, 그리고 경기 침체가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 때문에 기준금리를 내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천 년도에도 육 점 오 퍼센트대였던 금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내려갔었고, 이천육 년도에도 마찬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도 마찬가지인데, 이럴 때마다 미국 지수가 어떻게 변했나 보면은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와요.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데, 그러면 지금 이것보다 더 빠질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들 앞으로 금리 인하가 첫 번째 시행이 되고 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온 후에, 나온 후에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들고 그 다음부터 지, 지수는 하락을 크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결국 금리 인하라는 게 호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는 금리 인하가 시행이 되고 나서 그 다음 스텝에 대한 어느 정도 금리 인하가 안정화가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우리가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지금은 절대 아니라는 걸. 그러면은 이제 구월 금리 인하까지 제가 단기 고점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여기에서의 고점 신호가 뜰 때 무조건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 네, 무조건 우리는 분할 매도 해야 된다. 분할 매도 하셔야 한다. 내가 뭐 이거를 또다시 삼 년, 오 년 들고 갈 거다, 뭐 이런 분들은 뭐 대응을 할 필요는 없겠죠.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뭐 거의 한 지난 삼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그리고 또 이후에 이, 삼 년을 더 기다리면 거의 뭐 칠, 팔 년 동안 아무런 수익도 안 보고 이 삼성전자 하나 들고 있어서 뭐 우리가 돈 버는 게 있나요? 절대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결국 돈을 번다라는 건 시장의 침체를 우리가 대비를 하고 여기에서 현금화를 준비를 해놔야 그 다음 스텝에 대한 저점을 다시 잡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거다. 그러면 앞으로 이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파악을 해야 될 텐데, 이 단기 고점이 언제 뜰 것이냐, 확실하게 또 가격대가 어디서 나올 것이냐, 이 고점 신호는 언제 뜰 것인가를 확실하게 파악을 해야 되-, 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가격대로 파악하는 건 사실 너무 위험한 발상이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그리고 구월 중순 대략적으로 제가 볼 때 이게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저는 적어도 이전에 고점 구간 혹은 이 윗구간까지는 한번 나왔다가 그 다음부터 주가 내려갈 거라 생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같은 경우도 만약에 내가 너무나 고점에서 물려 있다라고 하면 살짝 평단가를 좀 낮추는 작업을 해봐도 저는 충분히 괜찮은 자리가 나올 거라 보고 있고, 여기에서 또 어설프게 그냥 올라왔다고 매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확실하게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이 분할 매도 관점을 가지고 여기에서 한 번 더 현금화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 스텝을 꼭 준비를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우리가 결국 지금 알아야 하는 건 이 고점 신호에 대한 파악을 하는 거. 이 고점 신호는 시장 상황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파악을 해야 되고, 이 시장 상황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첫 번째로 시장 상황에 따른 상황에 따른 분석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그 이후에 고점 신호에서 매도, 분할 매도를 하는 게, 그리고 여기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가는 게 우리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이 구간 밑으로 살짝 조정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 칠만 원대, 육만 원 후반, 육만 원 후반대에서 더 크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이 구간 절대로 털리면 안 된다, 안 되는 구간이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시장에 대한 브리핑과 그리고 이런 타점에 대해서 저에게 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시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어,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끌어 갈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에 대해서 앞으로 더욱더 신경을 써가면서 우리가 소중한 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개개인마다 이런 소중한 돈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어 제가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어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 우리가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돈이잖아요, 돈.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수익을 본다라는 건 결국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또 매도 타점을 잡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는가가 우리의 계좌의 수익을 분명히 결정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앞으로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런 급락이 나온 이런 현 상황에서 내가 어, 소중한 돈을 확실한 대응 하나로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 어, 앞으로 더 크게 이런 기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물론 여러분들 정말 걱정이 많이 되시긴 하겠지만 우리가 더 크게 앞으로 이런 구간들이 변동폭이 나올 때 더 크게 우리에게 기회가 된다라는 걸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는 어, 오늘 장 마감 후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시장 상황 파악에 대해서 그리고 내일 있을 미장에 대한 분석들까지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다 어, 공유를 해드리면서 앞으로 나오는 결국 돈을 버는 건 뭐다? 매수와 매도 타점, 내가 매도를 어디서 할지 매수를 어디서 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저는 어, 오늘 좀 여러 가지 정말 지수가 <laughs> 하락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볼 것들이 많아서요. 더 좋은 영상으로 나중에 인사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삼성이라고 이 번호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